브룩 사워드 씨는 이제 겨우 스물세 살입니다. 그러나 그녀는 지난해 이미 여섯 개 대륙을 비롯해 거의 오십 개에 이르는 국가들을 방문했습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냐고요? 돈을 받으면서 여행을 하기 때문입니다. 그녀는 졸업을 하는 날로부터 런던으로 가는 티켓을 한 장 산 뒤 줄곧 해외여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World of Wanderlust 라는 블로그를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이 블로그에 자신이 한 여행들에 대해 글을 쓰고 그녀가 방문한 나라들의 사진들을 포스팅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계속해서 자신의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그리고 스냅챗을 업데이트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현재 총 삼십이만 명의 팔로워들을 보유하고 있으며 그녀의 팬 수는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녀가 한 여행들 중 절반이 자비를 들인 것이며 나머지는 호텔, 여행사, 각국의 관광청에 의해 후원받은 것들입니다. 이들은 에스엔에스나 그녀의 블로그에 자사나 자국을 홍보해달라며 그녀를 초대했습니다. 그녀는 또한 또 다른 수입원이 될 자신의 경험에 대한 이북도 몇 권 썼습니다. 지난해 사워드 씨는 남아프리카에서는 사파리 투어, 칠레에서는 화산 트레킹, 마카오에서는 세계에서 가장 높은 곳에서의 번지점프, 잠베지강에서는 카누, 그리고 아일랜드에서는 장거리 자동차 여행을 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여행이 줄곧 황금빛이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볼리비아의 라파즈에서는 강도를 만났고 식중독에 걸리기도 했으며 아르헨티나와 브라질에서는 입국 금지를 당하고 베니스에서는 자신의 수백 달러를 맡겨놨던 친구가 사라지는 사기를 당하기도 했습니다. 몇몇 안 좋은 경험들을 차치하고도 이 꿈 같은 삶의 이면에는 또래 친구들과 할 수 있는 경험을 할 수 없다는 부정적인 면도 있습니다. 그녀는 여행을 할 때 날이 어두워지면 절대 밖으로 나가지 않았고 술은 입에도 대지 않았으며 지난 한 해 동안 남자들과 데이트를 한다든지 키스를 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었다고 합니다. 그녀는 결국 집에 가고 싶어 한다는 사실을 시인했습니다만 현재로서는 자신의 목적지가 집이 될 것인지는 확실하지 않다고 전했습니다. 아마 그 목적지는 런던이나 뉴욕, 파리와 같은 도시들이나 정처 없이 돌아다니는 그녀와 같은 방랑객들이 며칠 아닌 장기적으로 머무는 데 흥미를 줄 도시들이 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